정동원의 입대 소식에 영탁이 보인 충격적인 반응. 서울 한복판, 연말의 차가운 바람이 유리창을 두드리던 밤. 단 몇 분 사이 팬 커뮤니티 위 공기가 바뀌었다. 정동원 입대 라는 다섯 글자가 번개처럼 번졌고 누군가가 캡처본을 하나 올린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리기 시작했다. 검은 배경에 흰 글씨로 박힌 일정표, 그리고 붉은색으로 표시된 단어 하나, 입대. 처음엔 다들 웃었다. 설마, 오타겠지. 촬영 스케줄을 잘못 적었나? 하지만 웃음은 30초를 넘기지 못했다. 댓글 창이 요동쳤다. 이게 진짜면 왜 이렇게 조용해? 공식 공지가 없는데? 영탁이 알고 있었다는 말이 있어. 마지막 문장이 붙는 순간 사람들은 더 이상 캡처본만 보지 않았다. 영탁의 반응을 찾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반응은 그날 밤 아무도 준비하지 못한 방식으로 터졌다. 지금 이 타이밍이라고? 영탁의 얼굴이 굳어버린 라이브. 문제의 영상은 팬들이 가장 많이 머무는 곳에서 떠올랐다. 영탁이 짧게 켠 라이브였다. 원래는 올해 고생 많았다 같은 인사로 끝날 평범한 몇 분짜리 방송. 그런데 한 팬이 던진 질문 하나가 공기를 찢었다. 오빠, 동원이 입대 소식 들었어요? 영탁은 그 질문을 읽는 순간 손가락이 멈췄다. 화면 속 그의 미소가 마치 누가 전원을 꺼버린 것처럼 사라졌다. 잠깐의 정적, 마이크에 잡히는 숨소리만 또렷해졌다. 그는 눈을 한번 감았다 뜨더니 카메라를 똑바로 보며 말했다. 그 얘기, 지금 여기서 나오면 안 돼. 그 한마디가 불을 붙였다. 팬들은 안 돼 라는 단어에 걸려 넘어졌다. 안 된다는 건 사실이기 때문일까? 아니면 오해가 커질까 봐서일까? 영탁은 급히 웃어보려 했지만 얼굴 근육이 따라오지 않았다. 손으로 물컵을 잡는 척하며 시선을 피했고 그 순간 화면 구석에 비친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왜 하필 지금이냐고? 나도 그게 제일 마음이. 말끝은 흐려졌고 다음 문장은 끝내 나오지 않았다. 그는 갑자기 라이브를 종료했다. 팬들은 그날 밤을 몇 초 만에 심장이 꺼져버린 밤이라고 불렀다. 입대라는 단어가 만든 오해, 하지만 이상하게 맞물리는 퍼즐 조각들. 입대, 그 단어는 너무 강했다. 누가 봐도 군이 떠오르는 단어. 그런데도 루머가 급속도로 확산된 이유는 캡처본 하나만이 아니었다. 정동원의 최근 스케줄이 비공개로 바뀐 구간이 있었다는 주장. 며칠 전부터 라디오 예능 섭외가 갑자기 조정됐다는 소문. 그리고 결정적으로 영탁이 지금 여기서 나오면 안 된다 고 말한 장면.
루머는 스스로 살을 붙였다. 팬들은 날짜를 계산하기 시작했고 과거 인터뷰를 끄집어냈다. 언젠가 책임을 다하겠다. 계획이 있다. 같은 평범한 문장도 그날 이후엔 전부 다른 의미로 읽혔다. 누군가는 아티스트가 가장 빛나는 순간에 갑자기 끊기는 건 잔인하다 고 울분을 토했고, 누군가는 정동원이 스스로 선택한 길이라면 응원해야 한다 고 애써 침착해졌다. 하지만 모두가 공통으로 느낀 게 있었다. 왜 하필 지금일까? 연말, 무대가 가장 뜨겁고 팬들의 마음이 가장 크게 모이는 타이밍에. 그 질문은 곧 더 깊은 곳을 파고들었다. 혹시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울지 마. 영탁이 남몰래 보낸 문자 한 줄. 그리고 새벽의 단체 울음. 새벽 2시 17분 한 팬 계정이 확인된 내용이라며 글을 올렸다. 영탁이 지인에게 보낸 것으로 보이는 메시지 캡처, 짧고 단호한 문장 하나. 울지 마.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이 한 줄이 팬들을 무너뜨렸다. 끝난 게 아니라면 시작이라는 뜻인가? 아니면 오해라는 뜻인가? 팬들은 서로의 손을 잡듯 댓글을 달았다. 동원이한테 무슨 일 있으면 안 돼요. 영탁 오빠가 저렇게 말하는 건 뭔가 아는 거잖아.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죠? 한밤중의 커뮤니티는 마치 조용한 장례식장 같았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울었다는 글들이 올라왔다. 특히 오랫동안 정동원을 아기처럼 지켜보던 팬들에겐 그 단어가 더 잔인했다. 입대는 단순히 군복의 문제가 아니라 잠시라도 멀어진다는 공포였다. 그리고 바로 그 공포가 다음날 아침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뒤집힌다. 충격적인 반전, 입대는 군대가 아니었다. 입대, 입대, 프로젝트, 위정체. 오전 9시 한 매체를 통해 관계자 발로 짧은 설명이 흘러나왔다. 여기서 팬들의 눈을 멈추게 한 문장은 이것이었다. 해당 입대 표기는 군 입대가 아니라 입대, 입대, 프로젝트 내부 용어로 사용됐다. 순간 팬들은 멍해졌다. 군대가 아니라고? 그럼 대체 무엇이길래 스케줄표에 그렇게 대놓고 입대라고 적어놨단 말인가? 이어진 내용은 더 기묘했다. 입대, 입대, 프로젝트는 한 방송 특집의 콘셉트였고 군악대 의문공연이 아닌 청춘 성장 다큐 형태로 준비되었다는 것. 팀에 입대하듯 각자 한 달간 휴대폰을 내려놓고 합숙하며 음악과 체력을 동시에 훈련하는 프로그램. 이름이 강렬해야 시청자가 기억한다는 이유로 내부에선 입대라고 불렀다 라는 설명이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의문이 남는다. 그렇다면 영탁은 왜 그렇게 얼어붙였을까? 단지 방송 콘셉트라면 오해야 라고 말하면 끝이었을 텐데. 정답은 그 다음에 공개된 추가 정보에 숨어 있었다. 팬들을 눈물짓게 한 진짜 이유, 동원이의 고백, 영탁이 먼저 들었다. 관계자 코멘트의 핵심은 이랬다. 정동원이 이 프로젝트를 선택한 건 단순한 예능 욕심이 아니라 약속 때문이었다는 것. 그 약속은 한 문장으로 정리된다. 무대에서만 강한 사람이 아니라 사람으로도 강해지고 싶다. 정동원은 최근 가까운 지인들에게 내가 너무 빨리 달려와서 마음이 따라오지 못한 날이 있었다 고 털어놨고, 영탁에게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는 전언이 나왔다. 영탁이 라이브에서 굳어버린 건 입대라는 단어 때문이 아니라 그 단어 뒤에 붙어있는 진짜 의미, 정동원이 잠시 무대에서 내려와 스스로를 단련하겠다는 결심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팬들이 눈물 짓게 된 이유는 바로 여기였다. 군대가 아니라도 그 선택은 쉽지 않다. 가장 빛날 때 잠깐 멈춘다는 건 누구에게나 두려운 일이다. 특히 어린 나이부터 무대 위에서 살아온 사람이라면 더더욱. 영탁은 그 결심을 멋있다고 말해주고 싶었을 것이다. 하지만 동시에 팬들이 받을 충격도 알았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오면 안 돼 라고 말한 것. 말하자면 그는 팬들과 정동원 사이에서 비밀을 품은 보호자가 되어버린 셈이다. 그런데 마지막 한 조각이 남았다. 왜 하필 지금일까? 에 대한 진짜 답. 이쯤 되면 모든 게 정리된 듯 보인다. 하지만 팬들이 가장 소름끼쳐 한 부분은 따로 있었다. 프로젝트가 연말에 진행되는 이유, 즉, 왜 지금이냐, 에 대한 답이 가장 뒤늦게 흘러나왔기 때문이다. 추가로 전해진 내용은 이랬다. 정동원이 새해 초 아주 큰 무대, 그의 커리어를 바꿀 정도의 무대를 앞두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무대에서 별표 별표, 지금까지 한 번도 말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노래로 꺼내놓을 것, 별표 별표이라는 것. 입대 프로젝트는 그 무대를 위한 준비였다. 감정의 근육을 키우고 흔들리지 않는 목소리를 만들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정면으로 바라보기 위한 시간. 그래서 영탁은 흔들렸다. 그 무대가 성공하면 정동원은 한 단계 더 성장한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정동원이 어떤 고백을 해야 하는지 영탁은 이미 들었을지도 모른다.
라이브 종료 직전 영탁이 삼키듯 내뱉은 말이 다시 떠오른다. 왜 하필 지금이냐고? 나도 그게 제일 마음이. 그 말은 일정이 아니라 사연을 향해 있었던 걸지도 모른다. 긴급 결론, 팬들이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기다림을 응원으로 바꾸는 것. 오늘 하루, 입대라는 단어는 팬들에게 공포였다가 반전이 되었고, 결국엔 또 다른 눈물이 되었다. 군대가 아니라는 사실이 알려졌는데도 마음이 가라앉지 않는 이유는 간단하다. 정동원의 선택은 이벤트가 아니라 성장의 선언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영탁의 충격적인 반응은 단순한 과장이 아니었다. 그는 아마도 정동원이 짊어진 마음의 무게를 먼저 본 사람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말을 아꼈고, 그래서 갑자기 라이브를 끊었다. 팬들이 보기엔 차갑게 느껴졌을지 몰라도 어쩌면 그게 지켜주려는 방식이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새해 초 예정된 그 큰 무대, 그리고 정동원이 처음으로 꺼낼 이야기는 아직 베일 속이다. 정동원은 무엇을 노래하려는 걸까? 영탁이 끝내 말하지 못한 문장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정말로 모든 게 아직 끝난 게 아닌 이유는 무엇일까? 팬들의 밤은 아직 조용히 떨리고 있다.